아우, 야.
아니 왜 항상 이쪽에 서면서 자연스럽게 다솜이 옆으로 가요?
아니, 오늘.
아니요, 오빠가 다솜이 좋아해요.
네.
저도 오빠 좋아해요.
네, 아니, 되게 오래됐어요. 아, 근데 이 두 분이 계시니까 진짜 반갑네요, 그렇죠?
진짜 이상하다.
예, 예, 예. 원래대로.
뭔가 어색해.
예, 예. 방송 보면서 뭐 이렇게 제일 먹고 싶었던 거 있어요?
그래, 맛있어, 맛있어 보였던 거.
그거 파채 양념 삼겹살인가?
아, 우리 계피 넣어갖고.
아.
그, 그 마지막에 밥 이렇게 볶아 먹을 때.
볶아갖고.
그렇죠, 그렇죠. 그래, 볶음밥. 볶음밥 먹는 것까지 보면은 되게 먹고 싶을 거예요, 그렇죠?
그렇죠, 그렇죠. 네.
보면서 먹고 싶었어요. 너무.
아니, 평소에 다솜양이 다양하게 많은 걸 잘하지 못하지만 몇 가지 잘하는 게 있대요.
음.
자신 있는 게.
뭐요?
두 가지. 된장찌개와 닭볶음탕.
오.
저희 엄마께서 닭볶음탕을 진짜 한국에서 제일 잘 만드세요. 그런데 닭볶음탕만 잘하세요.
아, 어머니도?
네. 네.
아, 어머님도. 야, 근데 그 아까 잠깐 이제 사전에 인사하러 왔는데, 야, 니네 뭐 칼질은 할 줄 아니?
인사하러 왔는데,
그러니까 칼질의 달인이라고 그러면서 과일깍기, 어,
안 끊고.
네.
과일 껍질 안 끊기고.
자기가 칼 쓰는 법을 보여주겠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급하게 옆에 가서 과일을 사왔어요.
아까,
근데 그거 다 하는 거 아닌가요?
아, 근데 그거 요즘 잘하는 사람들 드물어요.
음.
자, 사과.
어? 예.
어?
어?
야, 아, 이런 얘기구나.
아, 이렇게. 아, 나도 할 수 있어.
아, 껍질을 안 끊기고, 껍질 안 끊기고 깎을 수 있다 해서.
야, 그렇게 하면 나도 할 수 있어. 아, 어, 야.
야.
사과가 반으로 줄었어요. 안 끊겨야 돼.
그리고 이거는 웬만해서 끊길 만한 껍질이 아니. 야, 이게 어떻게 끊겨, 이게, 이게.
내가 볼 때 십 년 동안 안 끊긴다.
아, 너무 웃겨서.
와, 세, 세 줄 만에 끝나는 것 같아.
야.
와. 근데도 끊겼어.
야. 지금.
아, 이거 과, 과육이 막?
배로 해볼게요, 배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아니에요. 아니, 아니, 괜찮아. 이제, 알겠어요.
알았어요. 충분히 알겠어요.
아니, 그냥 뭐 이 정도면은.
아.
오늘 뭐 먹지?
매주 월요일.
목요일 같이 해볼까요?